안녕하십니까. 오늘 우리는 조선 최고의 명의 허준 선생의 지혜를 통해 건강하고 평안한 삶을 위한 비결, 바로 양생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허준 선생은 동의보감안에서 무릇병을 치료하는 것은 늦고 병을 예방하는 것이 빠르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처럼 병은 예방이 먼저라는 가르침 아래 허준 선생이 특히 중요하게 여긴 양생비법 세 가지를 간단 명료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음식 조절과 절제입니다. 허준 선생은 식이가 건강의 근본임을 역설했습니다. 과식하거나 급하게 먹는 것을 경계했으며 계절과 자신의 체질에 맞는 음식을 절제하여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모든 병은 입을 통해 들어온다는 말이 있듯이 좋은 음식을 적당량 규칙적으로 섭취함으로써 위장과 오장육부가 편안해지고 이것이 만병을 예방하는 첫걸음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아는 명언처럼 잘 먹는 것이 최고의 약이다 라는 것을 허준 선생은 이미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둘째, 정신수양과 마음의 평온입니다. 몸의 건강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마음의 평안입니다. 허준 선생은 지나친 근심, 분노, 슬픔과 같은 칠정의 과도한 표출이 몸의 기혈순환을 막아 병을 만든다고 보았습니다. 늘 마음을 비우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며 스트레스를 그때그때 해소하는 정신수양을 강조했습니다. 즉, 마음이 편안해야 몸이 건강하다는 진리입니다. 복잡한 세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 명상하거나 가벼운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의 평정을 유지하는 것이 곧 양생의 중요한 축인 것입니다. 셋째, 규칙적인 생활과 적절한 운동입니다. 마지막 비법은 생활의 절도를 지키는 것입니다. 허준 선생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생활하는 것, 지나치게 늦게 자거나 일찍 일어나는 것 모두 몸의 조화를 깨뜨린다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자연의 리듬에 맞춰 해 뜰 때 활동하고 해질녘에 쉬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무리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몸을 움직여 기혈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등산이나 가벼운 산책 같은 적절한 운동을 통해 몸의 활력을 유지해야 병이 침범할 틈을 주지 않습니다. 허준 선생이 강조하신 이 세 가지, 음식 조절, 정신수양, 규칙적인 생활은 특별한 약이 아닌 일상 속의 작은 실천입니다. 오늘 이 강연을 통해 병이 들기 전에 스스로 건강을 지키는 지혜를 얻으셨기를 바랍니다. 우리 모두 허준 선생의 가르침대로 양생을 실천하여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를 기원하며 최고의 의사는 자기 자신이다 라는 말을 다시 한번 되새깁니다. 오늘 강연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